자, 일단은 생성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생성자란 무엇인가 부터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생성자란 객체가 생성될 때, 즉 new 키워드를 통해 동적 할당을 해서 객체가 생성될 때 그 객체의 초기 값을 초기 값을 그 객, 객체의 상태, 정의된 상태의 초기 값을 이제 초기화해주는, 초기 값을 넣어주는 거, 초기 값을 넣어주는 거. 생성자를 이용해 기본적으로 세팅되는 초기값, 즉 정수형이면은 영, 뭐 실수형이면은 영 점 영, 그리고 참조형이면은 null이라는 값이 처음에 이렇게 디폴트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런 값들 말고 해당 객체를 생성했을 때 의미 있는 객체, 그러니까 의미 있는 값을 가지게 할 때는, 그 값을 초기화 해줄 때는 사용하, 초기화 해줄 때 사용하는 것이 생성자입니다. 생성자는 이런 값을 초기화해주는 일을 하는데 생김새가 조금 특별합니다. 생김새를 한번 알아보면, 예를 들어서 public class human 이렇게 클래스가 열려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닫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는 뭐 string name, 뭐 string 아니, int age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생성자는 이 human이라는 클래스의 이름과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접근 제어자가 있고, 꼭 public이 아니어도 됩니다. 접근 제어자가 있고 바로 human이 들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뭔가 괄호가 있고, 즉 매개 변수를 받을 수 있는 괄호가 있고, 여기는 일단은 string name과 int age를 선언하고 생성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자, 이게 생성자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접근 제어자 있고 반환 타입이 아예 없습니다. 특징 첫 번째, 반환 타입이 아예 없다라는 것입니다. 반환 타입이 void가 아니라 그냥 반환 타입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method 명이 클래스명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method 명이 클래스명과 같은 게 생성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method overloading을 지원합니다. method overloading이란 signature는 같고 매개 변수가 다른 method, 즉 시그니처를 하면은 이 접근 제어자와 뭐 뭐냐 이 이름, method 명이 같고 이 method에 method로 넘어오는 매개 변수의 뭐 숫자나 타입의 순서가 서로 다르다면은 method overloading이 가능한데 이를 지원합 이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생성자를 생성을 해서 다양한 상태의 초기 값을 초기화해 줄 수 있습니다. 즉 얘는 지금 두 개를 다 받았는데 human 아무것도 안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얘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method overloading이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세 가지 특징이 있고요. 음, 그래서 생성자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의 재미있는 특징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성자를 만들지 않으면은, 즉 클래스의 생성자를 정의하지 않으면은 기본적으로 기본 생성자를 컴파일러가 하나 만들어줍니다. 기본 생성자, 디폴트 생성자라고도 하는데 매개 변수가 없는 생성자를 기본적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아까 생성했을 때 human 한 다음에 이렇게 한 거를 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원래 같으면 에러가 나야 되는데 왜냐, 기본 생성자가 없기 때문에. 하지만 에러가 나지 않고 에러가 나지 않고 이제 이게 컴파일 됐던 게 컴파일러가 기본적으로 생성되어 있는 생성자가 없다면은 생성자를 하나 추가해서 넣어주기 때문입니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만약 왜 생성자를 왜 그럼 사용을 해야 되냐? 생성자를 생성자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라고 봤을 때는 크게 개념적인 문제와 후조건의 문제, 그리고 실질적인 이제 사용하지 않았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실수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일단은 개념적인 문제와 후족 개념적인 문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human 객체를 생성을 했는데 이름은 null이고 나이도 나이는 영이다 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미완성의 객체고, 이 미완성의 객체라는 것은 우리가 마트에서 캔 음료를 하나 샀는데 이 캔 음료에 내용물이 들어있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즉 우리는 분명히 제로 콜라를 어 제로 콜라를 기대하고 샀는데 캔을 따보니까 뭐 물만 담겨 있다거나 아니면 아예 음료가 담겨 있지 않다거나 한 상황인 것입니다. 즉 생성자를 통해서 객체를 생성하는 것은 우리 우리는 이 객체에 대해서 완전한 상태를 기대하는데 그냥 기본값이 들어가 있는 당장 사용할 수 없는 상태의 객체가 어, 생겨나면서 생성자의 의미와 좀 맞지 않는 개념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고 후, 이는 후조건의 문제와 되게 비슷한데 후조건이랑 이제 함수의 선조건, 후조건이 있습니다. 함수의 선조건, 선, 선조건은 내가 매개 변수를 통해서 이 값을 줄 테니까 너는 너의 함수명과 매개 변수를 통해서 나한테 예, 내가 예상하는 거에 대한 값을 주- 어, 반환을 해줘야 돼 라는 게 이제 매개 변수를 넣어줄 테니까 이 값을 줘. 매개 변수를 넣어주는 건 선조건, 그리고 이 값을 출력을 해주는 후조건입니다. 똑같은 문제로 생성자를 통해서 생성한 객체에 대해서 내가 기대하는 어떤 완전한 상태의 객체가 나와야 되는데 만약에 이름은 널이고 그냥 아무 의미 없는 값이고 나이는 영이다. 이거는 사람 객체를 생성을 했을 때 뭔가 그 어떤 것도 초기화되어 있지 않으면 미완의 객체이기 때문에 이는 후조건에 이제 부합하지 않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사용하자, 사용자를 고려하지 않는 문제에서 또한 네 가지 정도를 들 수가 있는데 어, 사용 여기서 사용자란 일반 뭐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사용자, 소비자가 아니라 이 클래스를 사용하는 개발자를 사용자라고 총칭합니다. 물론 몇 개월 뒤에 이 클래스를 보는 제가 될 수도 있겠죠. 자, 첫 번째, 어떤 멤버 변수를 초기화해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에 부딪힙니다. 만약에 생성자가 없다 그러면은 생성 객체를 생성을 한 다음에 그 밑에 직접 객체의 필드에 접 필드에 접근을 해서 값을 넣어줘야 되는데 만약에 필드가 열 개고 그 필드 중에서 어떤 필드는 초기화가 필요 없는, 즉 어떤 method에서만 사용하는 지역 변수의 특성을 가진 필드라고 했을 때 어떤 필드를 초기화해야 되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생성자를 사용을 하면은 생성자의 매개 변수를 통해서 그리고 디폴트 생성자를 만들지 않음으로써 어떤 객체를 어떤 필드를 초기화해야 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제는 생성자를 통해서 해결이 가능한 문제입니다. 두 번째, 어떤 값으로 초기화를 해야 되는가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즉 내가 어, 날짜라는 값이 있는데 이 날짜가 어디에 쓰이는지를 함수 어, 시그니처를 클래스를 뜯어와서 확인을 해야 되고 거기에서 또 근데 이 날짜를 통해서 무슨 계산을 하는지 어떤 연산이 들어가는지는 자세히 알 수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아닌데 이거는 씨발 모르겠다. 이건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어, 가장 큰 문제는 세 번째인데 나중에 추가되는 멤버 변수에 대한 대응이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만약에 함수의 생성자를 통해서 값을 초기화하지 않고 밑에 멤버 변수에 값을 직접적으로 넣어주는 형태로 초기화를 진행을 한다면은 그렇게 초기화를 진행을 한다면은 추후에 나중에 해당 클래스에 필드가 추가됐고 이 추가된 필드는 꼭 초기화가 필요하지만 생성자가 없기 때문에 밖에서는 어, 초기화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코드를 추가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해당 필드의 초기화 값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그냥 null이거나 아니면 영인 상태로 프로그램이 컴파일이 당연히 진행이 되고, 왜냐? 에러는 아니니까. 필드에 초기화를 해야 되지만 생성자로 강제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에러는 아닙니다. 컴파일이 실행이 되고 추후에 이제 어, product가 나갔을 때 서비스 단계에서 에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래서 생성자를 많이 하지만 생성자를 사용했더라면은 그 생성자의 이제 매개 변수에다가 해당 필드 값을 넣어줌으로써 그 필드에 대해서 초기화를 강제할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실수를 미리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로 생성자를 사용하는 것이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